샵에 확진자가 다녀왔다는 거야. 와서 검사를 받으래. 능동감시 대상자라니 이러면서 갔어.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보건소니까 전화 받으래. 이호하, 현아. 그래서 어제 좀 해프닝이 있었어. 어제 오늘. 제가 최근에 능동감시자가 됐던 일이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겠지만, 아니 제가 진짜 집, 샵, 프리즘타워, SBS 프리즘타워, 그리고 광고 촬영 현장 최근에 이태원 한 번 간 거, 일회성으로 간 거 말고 간 데가 없어요. 저 최근엔 약속도 없었고요. 오딘 시작한 이후로는 꽃님이 온 거 말고는 친구 만난 적도 없고 그렇거든요. 근데 샵에 확진자가 다녀왔다는 거야. 저도 이런 건 처음이라. 근데 다행히 저랑 동선이 안 겹치고 그냥 같은 날에 그냥 왔을 뿐이래. 그리고 다행히 저를 담당하는 선생님들이랑은 아예 안 겹쳤고 선생님들도 다 음성이래요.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능동 감시 대상이래요. 일상생활은 할 수 있는데 와서 검사를 받으래. 오케이. 그래서 갔는데 이제 선별진료소? 그런 데를 처음 가본 거예요. 왜냐면 전 집에만 있어서 아예 코로나랑 관련 없이 그냥 집에 잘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길 갔는데 나도 좀 무서운 거야. 능동 감시 대상자라니 이러면서 갔어. 그랬는데 여러분 요즘 날씨가 되게 판타스틱하잖아요. 정말 판타스틱하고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짜증내도 돼. hysterical 해도 100번 이해해야 돼. 그분들은 이제 방역 이런 거까지 입고 막 이제 안내하고 이런데 와 진짜 이거 미쳤다. 에어컨을 틀어주는 것도 아니고 선풍기 이런 거 밖이라서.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하려고 눈치를 봐서 신분증을 미리 꺼내놓으라고 써있어서 신분증 다 준비해가지고 번호표랑 이렇게 방향 잘 보이게 이렇게 돌려놓고 기다리다가 그 다음에 제 앞사람이 불렸을 때부터 서 있어서 거기 기다렸다가 바로 말하기 전에 신분증 바로 이렇게 드렸거든요. 그 약간 한국인 특이잖아. 그래서 아, 난 시간을 좀 단축했군 이러면서 이제 문을 여는데 그것도 다 터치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손만 이렇게 좀 거리 두고 대면 열리는 문으로 이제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제 또 엄청 힘들어 보이시는 그 직원분이 방역복을 앉아있고 이렇게 안내를 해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가서 한 3개, 4개 이렇게 검사하는 데가 있어. 그래서 이제 방을 딱 들어가면 작은 방이고 유리창으로 돼 있고 앞에 유리로 이렇게 막혀 있고 그 간호사분일까요? 면봉 찌르시는 딱 이렇게 있는데 여자분이셨어요. 되게 어린 여자분이셨어요. 20대 중반. 그 딱 보니까 이게 아프대요. 사람들한테 나 물어봤는데 아프대. 우리가 보통 아는 면봉이 이 정도거든. 면봉이 이래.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길어요. 그래가지고 뇌를 찔리는 기분이셨다고 하는 거야, 다른 그 선생님들이. 너무 무서운 거야. 갑자기 저 그런 거 안 무서웠는데, 무서워하긴 한데 안 무서운 척 하는데, 아무튼 간호사님이 제가 딱 이렇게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렇게 표정이 된 거예요, 간호사님이. 그래가지고 혹시 나 알아보신 건가? 약간 아니겠지 이랬는데, 제가 이제 마스크를 벗고 이제 딱 면봉 찌르려고 할 때 제가 막 이렇게 인상을 썼어요. 무섭잖아. 이렇게 하니까 인상 쓰시면 더 아파요. 그냥 힘 다 빼고 그냥 고개를 젖히면 안 아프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면봉을 코에 딱 넣었는데, 이게 코에 넣을 때까지는 그냥 뭐 이비인후과 갔을 때 뭐 이 정도 느낌까지인데 그 이상으로 넣어요. 기분이 진짜 이상해요. 근데 다행히 아프진 않았어요. 힘 빼고 그냥 그러니까 아프다기보다는 진짜 기분이 이상한 느낌? 다행히 막 엄청 아프진 않았어요. 해서 딱 뺐는데 이제 그분이 벽이 유리벽이 있고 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기차표 살 때처럼 아니면 놀이공원에서 표 살 때처럼 마이크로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이크로 팬이에요 이러시는 거예요.
팬이에요.
제 콧구멍에 면봉을 넣으셨던 그 간호사님에서 저도 약간 당황한 거예요. 왜냐면 소중한 여자 팬한테 콧구멍을 찔리고 싶진 않았거든요.
찔리고 싶진 않았거든요.
뭐 물론 이게 일이고 되게 심각한 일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되게 빨리 내가 가야 되잖아. 이제 막 내가 여기서 지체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 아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라고 해야 하는데 나는 변명하고 싶은 거야. 저는 집에만 있었는데, 전 방역수칙도 잘 지켰는데 그냥 일하느라고 갔던 미용실 샵에서 확진자가 다녀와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여기 왔다, 이걸 왠지 변명하고 싶은 거야. 난 집에만 있었는데 막 이러면서 아, 저 확진자 뭐 이러면서 나왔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좀 창피한데 제가 이상해 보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화이팅 이런 게 나왔을 것 같아요. 고마워. 집에 오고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음성 네거티브 판정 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능동 감시에다가 네거티브까지 받았고 집 밖에 잘 안 나가기 때문에 그냥 일상생활해도 된대. 오케이. 근데 어제 방송 중에 02번으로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저 방송 중에는 안 받고 모르는 번호 안 받는데, 근데 이제는 그냥 010으로도 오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보건소니까 전화 받으래. 그래서 받았지. 그러니까 어디 어디 다녀오셨는데 검사 왜 안 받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제가 아, 저 검사 받았고 음성 결과까지 떴습니다 이랬어요. 뭔가 잘못돼 있나 보다 했거든. 그러더니 자가격리를 하래요. 23일까지. 그리고 그때 또 검사를 받으래. 근데 저는 음성이고 그리고 능동감시라서 자가격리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럼 집에서 오딘하면 되겠구나.
그럼 집에서 오딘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너무 발랄하게 그럼 집 밖에 나가면 안 돼요? 네 이러면서 전화를 끊고 방송을 끄고 이제 다시 봤는데 큰일 난 거야. 나 스케줄이 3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샵 쪽에 연락을 했거든요. 저는 명단에서 빠졌대요. 동선이 안 겹쳐가지고. 그래서 아, 그럼 내일 연락이 정정이 오겠구나 하고 기다렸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망했다. 왜 안 오지? 해서 이제 보건소에 전화하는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1시간 동안 했는데 계속 통화 중이야. 얼마나 바쁘면. 그래서 이거 큰일 났는데 나 이거 빨리 확정 지어야 되는데 해가지고 어제 그냥 010으로 왔던 전화가 있잖아. 너무 급하니까 전화를 010으로도 하셨는데 거길로 전화하니까 받으시더라고. 근데 바빠 보이셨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시는 게 다른 이름 대서 누구누구님이세요? 그래서 아니요 저 누구누구인데요. 이러니까 아 미용실 어디 어디 다녀오셨던 분이죠? 아 그거 아침에 다 능동으로 바뀌었어요. 죄송해요. 근데 제가 전화를 할 수가 없어요. 하면서 끊으셨어요. 그리고 문자가 와서 능동감시로 다시 정정이 됐어요. 이거는 코로나가 나쁜 거야. 인정? 그러니까 솔직히 일 처리가 잘못되고 그분이 실수를 했을 수 있지만 상관없어. 그냥 코로나가 나빴어. 인정? 야. 그래서 저는 능동감시로 바뀌고 음성이고 어차피 집 밖에는 시바릴카나 촬영 빼고는 안 나가서 다행히 잘 넘어갔습니다.